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마지막 주 주말 국내외 경제 증시 주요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뚜기의 미국 시장 진출, 미국 반도체 규제 변화, 카카오 주가 조작 혐의, 그리고 증시 전망까지 이번 주 투자자들이 꼭 알아야 할 핵심 뉴스를 짚어드릴게요. 일. 오뚜기 미국 코스트코 진라면 진출. 먼저 식품업계의 빅뉴스입니다. 오뚜기가 올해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코스트코 예순네 개 매장에 진라면 컵라면을 입점시키며 본격적으로 북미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비티에스 진을 모델로 글로벌 캠페인 전개. 기존 대비 이 배 물량 투입해 초기 수요 선점. 연내에는 엘에이까지 유통망 확대 예정. 광고 효과도 대단합니다. 미국 유튜브 광고 이후 진 라멘 검색량이 최대 육백구십사 배 증가했죠. 다만 해외 매출 비중은 십 점 팔 퍼센트로 삼양 칠십구 점 구 퍼센트이나 농심 삼십팔 점 일 퍼센트에 비하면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오뚜기는 이천이십칠 년 미국 현지 공장 설립을 목표로 하고 있고 울산 삼남 글로벌 물류센터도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이라 글로벌 경쟁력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 미국 반도체 규제 변화. 다음은 반도체 업계 이슈입니다. 미국 상무부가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칩 중국 수출을 허용했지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중국 공장은 브이유 프로그램에서 제외됐습니다. 즉, 앞으로는 검별 심사를 거쳐야만 장비와 기술을 중국 공장에 들여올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이는 곧 생산 공정 관리 불확실성 증가, 수익성 악화, 고객사 이탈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법원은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상호관세를 불법 판결했지만 시월 십사일까지 현행 관세는 유지된다는 점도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 카카오 주가 조작 혐의. 국내 아이티 업계의 충격 소식도 있습니다. 검찰이 카카오 김범수 창업자 및 전 경영진에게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는데요. 정부가 내세운 주가 조작 패가망신 기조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시장 반응도 즉각 나타났습니다. 카카오 주가는 엔엑스티 애프터마켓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점 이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사. 외국인 투자자 매도 and 코스피 박스권. 팔월 한 달 동안 외국인은 일조 이천백팔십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주요 매도 종목은 삼성전자, 네이버, 알테오젠, 한화오션, 케이티앤드지 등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코스피는 삼천백만 삼천이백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배경으로는 환율 상승, 세제 개편안 논란, 대주주 기준 불확실성 등이 꼽힙니다. 오. 증시 전문가 전망. 그렇다면 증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로는 구월 에프오엠씨와 미국 고용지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연말까지 코스피가 약 십 퍼센트 추가 상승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특히 조선, 아이티 반도체, 바이오, 미용화장품 업종이 유망 업종으로 꼽히고 있고 저피비알 기업이나 주주환원에 적극적인 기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화학업종은 중국과 중동 경쟁력 한계로 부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 주요 기업 이슈. HMM 자사주 칠 점 구팔 퍼센트 공개 매수, 산업은행 지분 삼십육 점 영이 퍼센트 전량 매각. 산은은 약 칠천칠백십구억 원을 회수하며 구조조정 국면을 마무리하는 분위기입니다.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에이아이 기반 차세대 항해 솔루션 오에스알 오더블유 출시. 일본 웨더뉴스와 협력해 선박 연료를 평균 오 점 삼 퍼센트 절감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LG전자 지케이더블유 에이아이 도로 안전기술 지오엔이지 공개. 보행자 자전거 등 교통약자 보호에 초점을 맞췄으며 비엠더블유, 벤츠, 포드, 현대기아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결론 and closing. 정리하자면 오뚜기의 북미 진출은 한국 식품 기업의 글로벌 확장의 신호탄이고 반도체 규제는 한국 기업의 리스크 요인으로 떠올랐습니다. 증시는 외국인 매도세 속에서 단기 불확실성을 보이고 있지만 연말까지는 추가 상승 기대감도 남아있습니다. 앞으로는 글로벌 공급망 변화, 미국 정책, 그리고 에이아이 친환경 기술이 핵심 투자 키워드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